네, 안녕하세요. 보험상담소의 석보험입니다. 오늘은 보장분석 삼십일 탄인데요. 오늘의 사례는 간병인보험 A손해 vs B생명 어느 것이 좋을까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육십오 세 이상 부모님 간병비 지원 보험 가입 관련 궁금한데 A손해와 B생명 두 곳 다 비슷한 조건으로 간병비 지원 보험이 있더라고요. 근데 B생명은 질병 또는 재해로 써있고 A손해는 질병 또는 상해이긴 합니다. A손해는 이십 년 납 구십만 기 위 조건에 오만 원대이고요. B생명은 십 년 납 구십만 기 비슷한 조건에 사만 원대라는데 처음에 육만 원대로 플랜 짜고 어제 같은 조건으로 사만 원대로 금액이 낮아졌다고 연락 왔어요. 금액만 보면 B생명이 나아 보이는데 A손해로 가입이 맞는 건지 생명이 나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질병 또는 상해 대 질병 또는 재해로 봐야 하는지, 그리고 이십 년 납이 보험료가 싸니까 이십 년 납으로 하는 게 나을지도 궁금합니다. 물론 십 년 확 넣고 끝내는 게 좋기는 한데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의뢰해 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친절한 분석을 해드릴게요. 간병인보험 검토 위에 문의 주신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리는데요. 상해랑 재해 차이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해보다 재해 범위가 조금 더 넓은 건 사실이에요. 재해가 조건이 있어서 가짓수가 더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장의 범위가 넓은 것도 사실이고요. 하지만 동일 조건으로 비교했을 때 보험료가 재해가 더 높다면 굳이 재해로 준비하지 않으셔도 괜찮으시고요. 각각 보장하는 부분에서 차이가 일부 있기 때문에 어느 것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납기는 물론 십 년 납입 가장 좋지만 보험료가 부담이 되신다면 이십 년 납입으로 줄여주시는 것, 그것 또한 방법이고요. 고객님께서 납입 여력에 따라서 납기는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으나 결과적으로 총 납입 금액은 이십 년 납입보다 십 년 납입이 보험료를 더 적게 발생합니다. 나이가 어린 고객님들의 경우에는 체증형으로 선택하셔도 보험료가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지만 아버님의 경우에는 체증형으로 설계를 하게 되신다면 보험료 차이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체증형보다는 일반형으로 준비해 주시는 것이 더 효율적으로 보입니다. 이 회사 외에 타사 상품은 보장이 최대 백팔십 일까지 한도 내로 보장이 가능하니까 다른 회사 상품의 경우에는 삼백육십오 일 보장이 쭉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회사 상품하고 비교를 하신 다음에 준비하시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보장 분석 끝냈고요. 이렇게 보장 분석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한 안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